우리 대표님부터 뉴욕 준비됐고 그 책으로 할까요? 책 안에 있나요? 예. 예, 저기 저 뭐냐면은 어 이게 하나 우리가 지역을 저희가 좀 깨우는 역할을 해요.
예.
우리 여기, 여기 전국구, 전국구, 전국구. 근데 사실은 다음에는요, 여기 앉아 있는 분들이 다 전북 사람이 돼야 돼요. 그렇죠? 그 지금 왜 그러면 지금 주전도사님 지금 되게 떨어, 떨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근데 그 여러분 저, 저도 그랬어요. 아무 저도 아까 강원도 학생 인권조례 할 때 막 속에서 인권 좋은 걸 왜 그러지? 아, 내가 왜 그래? 나 동성애만 반대하면 되지 왜 인권 갖고 그래? 막 했는데 진짜 공부하다 보니까 다 나오니까 깜짝 놀라고 저도 완전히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용기 있게 지금 마이크 잡았는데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만큼 담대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. 네, 제가 네,
제 시간이 십 분입니다.
네, 자자하는 네, 자유스럽게 나가야 네, 제가 학생인권조례 잘 몰랐는데 관심을 가진 것은 이 년 전에 헌법 개정안을 그 반대하면서 예, 우리 임채영 목사님이 저를 물고 늘어지셔가지고 예, 어쩔 수 없이 그때 이제 처음으로 학생인권조례라고 하는 그 단어를 듣게 됐습니다. 이제 그러면서 좀 관심을 가졌는데 어, 저희가 이제 어린이전도협회가 다음 세대를 주님께로 인도해서 한국교회 미래 일꾼들을 키워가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주에 한 칠십 개 정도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어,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세수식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유치원이 굉장히 큰 <laughs> 유치원이 있습니다. 제이 그림나라인데 원장님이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하니까 어, 그 항의가 들었다고. 그래서 근데 이번에 항의는 좀 특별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하니까 일곱 살 남자애의 아버님이 변호사시래요. 그런데 이분이 예, 유치원을 쫓아왔습니다. 왜냐하면 학생인권조례 근거에서 종교교육을 하시면 안 되는데 왜 이 종교교육을 부모의 허락 없이 하십니까? 제가 교육청에 고발하면 유치원은 문을 닫습니다. 그래서 이분이 굉장히 당황해서 원장님이 전화를 하셨어요. 그런데 이제 원장님이 감사하게도 지혜롭게 제가 학생인권조례를 잘 몰라가지고 예, 그런 것 같기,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원래 그 원화를 모집할 때 처음에 어, 부모님들에게 공지를 합니다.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품 교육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허락하지 않는 어린아이들은 저희가 따로 분류해서 그 아이들은 동화책을 읽어주겠습니다 했을 때 부모님들이 이걸 허락을 해서 저희가 그 허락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어, 그 원장님은 뭐 사인을 받은 것은 없고, 예, 묵언적으로 허락을 받은 거예요. 근데 이 비노, 변호사님이 이렇게 집요하게 계속 학교, 학생 인권 조례를 예, 들먹이면서 어, 이 원장님을 굉장히 이렇게 어, 강압적으로 하셨습니다. 그런데 참 감사했던 거는 그 일곱 살짜리 남자아이가 저희 새술반을 너무 좋아했고, 근데 새술반을 하면서 어, 이렇게 죄, 어, 부모님 말 안 듣는 게 죄야, 동생 싸우는 게 죄야, 뭐 이렇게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 아이의 성품이 좀 변화되고, 그리고 그 엄마는 또 이렇게 반응이 달랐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이 변호사의 아빠가 이렇게 굉장히 그 다음에 이렇게 조용히 하게 됐고, 그 아이는 일곱 살을 넘어서 졸업하게 됐습니다. 그때 상당히 제가 놀랬습니다. 저는 학생 인권조례가 그냥 초등학교, 중학교에만 해당하는 줄 알았는데 유치원, 어린이집까지 그게 다 해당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학생 인권조례를 내버려 두면 어, 우리가 그, 어, 어떤 어, 원, 원이나 학교에서 기독교적인 어, 가치관을 가지고 교육하려고 하는 분들의 많은 어, 제약을 주게 생겼구나 생각해서 이 학생 인권조례를 어떻게 폐지를 해야 되느냐, 어, 이런 것을 부담으로 사실은 갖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임채용 목사님과 같이 만나면 가끔 이야기를 했지만 뭐 저도 사역이 엄청나 바쁘다 보니까 그랬는데 이제 어, 성시화운동본부에서 예, 우리 동, 회장님이신 예, 박재신 <laughs> 목사님께서 이걸 저를 폐지시키라고 하는 책임을 주시면서 사실은 제가 이 년 전에 가졌던 부담이 다시 제 안에 어, 살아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어, 참 저희가 어, 이제 이번에 구체적으로 어, 어, 시작하게 된 동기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예, 십 분이라고 하니까 빨리 말하고 끝내야 되겠네요. 이제 저희 그 봉사하는 선생님 중에 한 분 아들이 우석고를 다니고 있었어요. 어, 물론 재작년입니다. 그 아이는 지금 대학을 들어갔는데 이 한 번은 아이가 어, 방과 후 공부를 안 하고 집에 왔어요. 그러니까 엄마가 깜짝 놀라가지고 야, 오늘 왜 자율학습 안 하고 집에 오냐? 그랬더니 이 아이가 뭐라 그러냐. 학생 인권조례에 의하면 우리는 정규 학습에는 거부할 자유가 있다고 배웠다. 그래서 우석고 아이들이 다 자율학습을 거부하고 그냥 집에 와버린 거예요. 그때 제가 상당히 놀랐습니다. 아, 이 학생 인권조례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은 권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인권조례에 명시된 하나의 문장이 그 아이들의 정말 어떻게 생각하면 너무나 통제되지 않는 자율권으로 어, 우리 학교에 위기를 가져다 줄 수 있겠구나. 근데 이제 다행히 우석고는 그 다음에는 그런 일이 없었어요. 하지만 그때 이제 그 선생님도 굉장히 놀랬고 저도 놀라면서.